장비를 정지합니다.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여기 와가지고
우리랑 같이 하니까 좋지 않아요? 저도 알아요. 아! 이거 알파였네. 나무 좀 캐자 얘야.
있다고 갑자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냥 게임 다른 거 하실래요 했다가 그게 무슨 일일까 했는데 프레시스
뭐?
그거 사야 된대요.
팝 갖고 싶다. 갑자기 조승우 노래가 생각이 났어.
아, 근데 진짜 저거.
어, 어디 갔냐고.
<laughs> 나도 이제 화로 나와요. 감사합니다. 근데 그래도 내 손으로 한번 해봐야 되니까. 네네, 그거 했는데.
이게 빛이랑 샤워기랑 되게 많아요.
네네.
딴 데 가고. 응? 딴 데 가고 있어. 안 해. 내일에 이제. 내일 또 긁어줄게. 이러고 다니는데 뒤에서 모사가 쫓아오면 개 무섭겠다. 건축하러 갈 거야. 화산 앞에 여기 평지 있잖아요.
네네.
아, 여기 오리진 랩터 하나 있고. 어머, 셀러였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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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깐 집으로.
이런 식으로 테라스. 아, 아니, 아니, 저 징검다리 아니에요.
아, 에이펙스는 뭐 잡아야 돼요?
걸릴 테니까. 카르노나, 그, 알로나, 아, 맞아요.
카르노 알로.
딜로포도 이때 그랬어. 다치 언니?
딜로포는 어디 나와요?
가자. 딜로포 해변가에 많이 나오지 않아요?
아, 블루벨 한번 갈까?
그거? 이거, <laughs> 이 누구야, 이거? 그리핀, <laughs> 그리핀 누구야?
볼라리? 안녕하세요.
<laughs> 저기 뉴크도도 있어요.
네, 저거 보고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자폭도도.
알파.
셀레페록스. 저씨. 아. 아 진짜 이렇게 사나워서 프리미를 먹고 살겠나? 아! 진짜 진짜 진짜. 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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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으로. 아, 나라도 살아서 다행이야.
아, 인간의 미안이라니까.
나 뭐해 죽었냐 이번에? 셀레페록스. <laughs> 나 그리핀 전멸했어.
<laughs>
아, 나 그리핀 잡으러 나간 거였는데. 아, 안드니 칭찬받아서 되게 좋겠다. 아, 깜짝이야. 아! 그리핀을 잡으러 갔는데 프테라를 잃었어요.
그럼 푸테라부터 다시 하셔야겠네.
오예, <laughs> 개꿀. 아, 시체도 안 와. <laughs> 나 이제 그거 없단 말이야. 나 뛰어가서 먹어야 돼.
좋아요.